이 꽁트는 대응 닥치고 양념반 후라이드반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 학교 학생들은 기억력이 삼십 초밖에 되지 않아 같은 말을 자주 반복합니다. 교훈은 지난 일은 잊자. 그럼 즐겁게 감상해주세요. 꼭 끼어!
안녕하세요. 저는 닥치고 담임 선생님인 똑딱 선생님입니다. 먼저 출석을 부를게요. 바닥!
네.
바닥!
네.
예쁘게 앉으세요.
네. 아이라바라 빠바! 아이라바라 빠바!
넌 누구세요?
아이라바라 빠바! 아이라바라 빠바! 저 불닭인데요.
그럼 지각생이네? 앉아서 손 들고 있으세요.
네.
자, 오늘은 성탄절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성탄절은 무슨 날인지 알고 있나요?
쉬는 날! 산타가 선물 주는 날! 아이라바라 빠바! 커플들 날 예쁘게 하는 날! 빠바!
닥치고!
네네네네!
성탄절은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에요. 알겠어요?
네네네네네!
야, 근데 왜 쟤를 대속하시러 오지? 넌 도둑놈이야?
아닌데.
그럼 네가 도둑놈이야?
내가 왜 도둑놈이야? 너 맞을래? 빠바!
아니, 미안해. 잘못했어. 용서해줘. 낭패인가 봐.
불닭이 죄인인가 봐.
닥치고!
네네네네!
그럼 먼저 성탄절이니까 찬양부터 합시다. 찬양 시작!
찬양!
다음은 기도 시간이에요. 두 손 짝! 오늘은 누가 기도할 차례지요? 그럼 불닭이 하세요.
아이라, 빠바! 내가 왜 기도해요? 싫어요!
음, 그러면 반장이 하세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짝. 기도.
아,
아멘. 참 잘했어요. 그럼 성탄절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성탄절은 친구들 말처럼 쉬는 날, 산타 오는 날, 커플들이 괴롭히는 날이 아니에요. 세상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에요. 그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천국에 갈 수 있게 도와주시는 고마우신 예수님이 탄생하신 바로 그런 기쁜 날이에요. 알겠어요?
네네네네!
그럼 쉬는 시간에 떠들지 말고 있으세요.
겨울에 먹는 아이스크림이 제일 맛있어.
야, 그거 뭐야?
아이스크림.
한 입만.
그래. 아, 맛있겠다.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그래, 그거 뭐야?
아이스크림.
그래. 어? 벌써 다 먹었네. 또 먹어야지. 너네 먹는 아이스크림 제일 맛있어. 야, 이거 뭐야? 아이스크림. 줄까?
후다닥 후다닥 바빠요 바빠. 후다닥 후다닥. 난 이 학교 영어 선생님 후다닥입니다. 누구 아픈 사람 있나요?
이거 기절했어요.
그럴 땐 인공호흡.
와, 구경해야지. 아! 아! 아!
또 아픈 사람?
선생님, 보시죠. 입술이 아파요.
그럴 땐 연고를 바르면 나아요. 학생은 어디가 아파요? 학생은 어디가 아파요?
이가 아파요.
그럴 땐 연고를 바르면 나아요.
아! 아! 아!
귀여운 아픈 사람 없지요? 안녕.
쟨 뭐야? 쉬는 시간이 끝났어요. 이번엔 성경 퀴즈 시간이에요. 맞춘 사람에겐 상품을 주고 틀리면 벌칙으로 인디안 밥을 하겠어요. 성탄절은 누가 오신 날이지요?
저요! 예수님!
맞았어요. 여기 상품으로 아이스크림.
이 아니요! 베드로!
틀렸어요. 인디안! 다음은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축하하러 온 사람들은 누구지요?
난 이 학교 교장 선생님 꽝끼요요.
네, 교장 선생님. 퀴즈의 답은요?
네? 뭐가요?
인디안! 들어가서 공부하세요.
네.
다음은 예수님을 잉태한 동정녀
저요, 저요! 마리아! 선물 줘, 선물 줘, 선물 줘!
마리아의 남편은 누구일까요?
몰라요.
인디안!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오셔서 제자로 거둔 제자는?
열두 명! 맞지? 이번엔 맞지?
열두 제자는 누구누구일까요?
하세요.
이번 벌칙은 똥침이에요.
어?
다시 봐!